이거 빙고판 채우는 거 언제까지예요? 33분까지? 오케이. 금블럭도 있네. 금. 저 눈이잖아. 금, 눈. 다, 금이랑 눈 다 밴이네. 금, 눈. 아, 또 밴됐었어? 금, 벽도, 렉자. 빵. 잠깐만, 바이오님한테 물어봐야겠다. 금이 밴이 되었는데요. 금으로 만든 금 조각도 밴인가요? 점토도 밴이라고? 아, 왜 이렇게 밴이 많이 돼? 미치겠네. 석탄. 아, 존나 쓰레기 만들어야 되는데. 금 조각도 밴이네? 점토 밴인가요? 뭐 이렇게 밴이 많아, 이번에. 여튼 시간은 넉넉하니까요. 괜찮아요. 자, 만들지 않을 것 같은 거 계속 만듭니다.
눈도 밴이고, 점토도. 그럼 설탕도인가? 상점 이용 시간 끝났다. 설탕은 아닐라나? Redstone 횃불로 만든 이상한 걸 넣어보자. 자, 딴, 딴, 딴. 오, 이거 넣어. 액자 안에 액자. 아, 설탕은 밴 아니랜데. 액자 밴이었어요? 액자도 밴이네. 와우, 씨. 야, 밴 왜 이렇게 많이 듣니? 어우, 젠장할. 화로. 화로도 밴이라고요? 와, 화로도 밴이야. 와, 여러분들 기억력 짱 좋다. 아, 진짜. 뭐 다 밴이야. 뭐 죄다 밴이야, 진짜. 다 밴 됐어.
앞에 나와 있어야지.
4명, 2명만 안 된 거네?
어머, 누가 아직 안 됐대? 냄새.
와우, 밴이 진짜 많이 됐구나.
금지 목록을 확인하시고, 사탕수수, 나무 업무, 발사기, 소고기, 석재백도.
응, 이거 다 한 거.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 오늘 맞다. 아까 삼성님 죽은 거 선생님이 죽인 거 아니죠?
네, 저 아니에요. 저 진짜 개멀리 있었거든요. 갑자기 막 그렇게 떴어요.
왜 그러지?
뭐지? 그리고 저한테 막 덮어씌우는데?
사기꾼이네요, 삼성님. 완전.
그니까요.
방어권 2개 샀고요, 저는 일단. 방어권 샀어요.
진짜 많이 구하셨나 보네. 아!
공격권은 살까 말까 고민했어요. 왜요?
이게 이게 공급기 아니지? 깔때기죠, 이건. 깔때기. 공급기랑 깔때기랑 헷갈렸어요. 공급기는 처음에 뽑을 때 그거 맞죠?
아. 네네네.
완전 떨려요. 어떻게 될까요?
아, 전화 왔다. 바꿀게요.
누구한테요?
영자님한테요.
아, 오케이.
여보세요?
네, 선생님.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잘못된 거 있나요?
아니요, 이제 검사를 하기 위해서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 진짜요?
일단은 바로 눈에 띄는 게 라이터네요.
우선 라이터와 가위가 도구입니다.
그렇구만. 기다려보세요. 제가 지금 바로 채울게요.
네네네.
제가 코카콩 넣었나요, 여기에? 넣었네요. 기다려보세요. 제가 당황했군요, 지금. 좀만 기다려주시.
네.
<laughs> 네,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예, 알겠습니다.
버섯 스튜랑 그릇이랑 똑같은 건가요?
아니요.
다른 거죠.
그러면은 제가 이거를 라이터를 빼고 제가 이 그릇을 바꾸요. 그다음에 이거 가위를 빼고 이제 하나 더 채우면 되죠? 이게 또 머리가 아픈데 청금석을 넣겠습니다.
네네.
됐다.
네.
왜 안 봐?
자,
아, 됐다.
두 번째 하겠습니다.
됐다.
자, 그럼 지금부터 확인을 하도록 할게요.
네. 하하하.
일단 제가 봤을 때 없습니다.
네, 제가 봤을 때도 없기 때문에, 예, 우선은,
제가 봤을 때도.
합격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합격하셨습니다.
예, 합격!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게임 시작할 때 플라이를 써주시기 바랄게요.
그럼
네.
즐거운 빙고 게임 되주세요.
네. 그렇구만. 이렇게 전화가 오는구만.
어딨어, 운영장반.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빙고판 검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디 보자.
일단 제가 봤을 때 저 이번에도 보이지 않네요.
네, 제가 봤을 때도 보이지 않기 때문에 바로 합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Yes! 그럼요. 제가 얼마나 청렴결백하게 살았는데.
근데 진짜 목소리 비슷하시다.
예?
아, 제발.
아니,
제발요.
님 따로 남으세요, 끝나고. <laughs> 감사,
그럼 게임 시작할 때 플라이 써주시기 바랄게요.
네, 감사합니다.
즐거운 빙고 게임 되세요.
네. 와, 갑자기 디스 당한 것 같아. 칭찬인가? 와, 근데 저분 진짜 저랑 목소리 비슷하시구나. 근데 막상 저분도 느끼는 건데, 운영자님도 딱히 저희는 같은 걸 못 느껴요. 근데 다른 분들은 느끼신대요?
저도 해주세요. 저도 해주세요. 저도 테스트 해주세요. 저도요. 오셨다. 저 바꿨어요. 저 활이랑 낚싯대 두 개로 바꿨어요. 됐나요? 뭐야. 통화 받았다. <clears throat> 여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아까 그거 바꿨어요.
가정방 어떤 거요?
네, 바꾸셨네요.
도구로 한 거 두 개 바꿨거든요?
아, 네네.
네, 밴에 안 걸리죠, 이제?
가정방문 나왔습니다.
아, 네, 가정방문 안녕하세요.
네, 우선은, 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저거 유리병이랑 물병이랑 같은 거죠, 어차피.
네, 같아요. 그건 같고, 이제 포션하고 유리병, 물병하고는 다른 거.
그죠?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러면 우선 제가 보기에는 눈에 띄게 밴드 있는 게 없는 것 같네요.
제가 봤을 때도 없습니다.
네, 그러면 합격해드리도록 할게요.
아,
저 수많은 밴 중에 하나밖에 안 당했거든요. 쩔죠?
<laughs> 대단하시네요. 그럼 게임 시작하기 전에 플라이를 써주시기 바랄게요.
신의 한 수였어요. 네, 다들, 아, 네네.
네, 즐거운 빙고 게임 되세요.
네, 들어들 가세요.
네, 수고하세요.
예, 아, 저 망했어요. 저 어떡하죠? 저 넣을 게 없는데?
그러면은 공격권 샀어요, 혹시?
아, 공격권도 없는데?
그럼 어떡하죠?
방어권이야 공격권 사셨어요?
예, 전 샀죠.
아, 누구 바꾸게요?
아니요, 안 바꿀 거예요, 근데.
왜요?
아니, 누가 내 거 바꾸면은 저도 그 사람 거 바꿔 다시 제 걸로 가져가게요.
그럴 수도 있죠. 자, 예.
이상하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저 합격할 동안 빨리 두 개 채워 넣을게요.
유리 드릴까요? 유리, 그거요. 뭐야, 그거. 유리병.
3이랑 모래는 다른 건가요?
다르죠?
아, 근데, 아, 이거 되게 어려워. 너무 밴이 많아가지고, 지금 제가 멘붕 상태거든요?
예. 예.
아이고, 사람 참 미쳐버리겠네.
제가 앞에다가 템 뿌리고 갈게요.
감사합니다.
예. 여보세요?
일단 제가 봤을 때 이분, 안녕하세요.
네, 가정 방문 왔습니다.
아, 잠깐만. 저 바꾸고 싶은 게 하나 생겼는데 바꿔도 될까요?
네네, 지금 바꾸세요.
저, 부드러운 사암하게요. 부드러운 사암 밴 아니죠?
네.
부드러운 사암이나 사암이나 똑같죠?
그죠? 아, 그렇구나. 저 안 넣었죠? 이거 울타리랑 돌울타리랑 똑같은 거예요?
아니요, 다릅니다.
아니요, 돌은 담장입니다.
네, 돌은 담장이기 때문에.
아, 오케이. 됐나? 됐다. 이 정도면 뭐.
예.
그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밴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죠? 저 잘했죠? 밴 되게 많이. 처음이죠, 이런 적.
예, 좀 힘들어요.
네, 네, <laughs> 저희가 알바가 많이 고생했습니다.
당황스러웠어요, 처음.
아, 알바가 몇 명이죠?
저 혼자예요.
한 명,
아, 힘드셨겠네.
저희 둘이 운영하고 있어서 이게 빙고샵이 참 인기가 많아요. 우선 없는 것 같으니까 합격 처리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예, 없습니다.
아싸.
제가 봤을 때 좀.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그러면 게임 시작하기 전에 플라이를 써주시기 바랄게요.
네네. 아, 플라이, 예.
네, 즐거운 빙고 게임 되세요.
썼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아, 방어 있으면 어떡하지? 근데 삼성이가 중간에 죽었기 때문에 좀 왠지 없지 않을까. 방어권 사지 않지 않았을까. 좀 생각을 해요. 춘희학교. 그리고 삼성이가 좀, 그리고 좀 빨리 빙고판을 봐달라고 막 그랬어요. 다이아몬드가 없기 때문에 포기한 거 아닐까요? 보고 계신 건가, 내 거? 오, 다행이다. 제 거 검사. 아니, 만약에 내가 이걸로 하게 되면 어떡하지? 아, 내가 만약에 하게 된다면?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예, 저 밴 있나요?
어? 네, 아니, 지금 검사를 하려고 전화를 드린 거예요.
예.
네, 그럼 한번 검사해 보도록 할게요.
예.
<clears throat> 일단 제가 보기에는 밴된 아이템이 없네요. 아,
네, 제가 보기에도 밴된 아이템이 없으니까 네, 바로
하나도 없나요?
예.
합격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주크박스랑 노트박스랑 헷갈려가지고 욕을 쌍욕을 먹었거든요.
아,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laughs> 아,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헷갈릴 수 있어요.
저희도 좀 당황스러워서.
네, 위에 쪽 자세히 봐야 되잖아요. 뚫린 거하고 안 뚫린 거.
예? 아니, 근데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헷갈렸어요.
아,
네.
예.
예, 예, 예. 네, 그리고 게임 시작하기 전에 플라이 한 번씩 써주세요.
아, 예, 예.
네, 그럼 수고하세요.
그럼 즐거운 빙고 게임 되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다 준비되셨나 모르겠네.
예, 준비됐어요.
네.
시작하죠?
뭐, 아이템 쓰실 분 있나?
아이템이요?
<clears throat>
아이템이요?
없나?
저 일단 순서를 정해야, 아이템 쓸 사람부터 봐야 되나요?
다들
순서부터 정해야 되나요?
뭐, 그냥 뭐, 순서부터 정하죠. 쓸 사람이 없는 것 같으므로.
예?
쓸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
쓸 사람 있나요?
쓸 사람.
없겠죠?
지금 써요?
예?
지금 써요?
근데 후추님은 어디 계시지?
뭐야, 거기서 모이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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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빙고 언제 하나 기다리고 있었는데.
뭐, 없나?
없는 것 같은데?
저는 안 쓸 건데.
저도 안 쓸 거예요.
그럼 저도 그러면 그냥 안 쓸게요.
저도.
저는 뭐,
오, 어!
어? 책이 있어. 헐.
나도.
여보세요?
갖고 싶다, 나도. 나도 갖고 싶다.
다들 책이 얼마나 있는 거야?
여보세요?
아, 예, 여보세요?
예, 예.
들리죠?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자, 여기서 빙고판 바꾸실 분 계신가요? 없으신 걸로 넘어갈까요?
네.
자,
그러죠.
네.
그렇다면 저는 바꾸겠습니다.
어.
<laughs> 누구랑 바꿀까? 누구랑 바꿀까? 여기서 다이아몬드 있으신 분?
저요.
저한테 다이아몬드를 주신다면 제가 바꾸지 않을게요.
<laughs> 방어 써보세요. 방어권 많은데.
예?
써보세요.
저는 삼성님에게 쓰겠습니다.
그럼 저는 방어권을 쓰겠습니다.
다들 다이아 많으시구나.
요.
아, 정말요? 방어권 있으세요?
아니요.
<laughs>
삼성아. 삼성아.
자, 그러면 삼성과 저 이렇게, 예, 빙고판 바꾸겠습니다.
와우.
아우.
아이, 주고 싶다.
나 되게 주고 싶다. 많은데. 아, 주고 싶다. 그렇게 삼성이가 입을 털더만요. 시작하기 전부터.
안 돼!
<laughs>
벌 받은 거야.
벌 받았어. 입을 저렇게 터니까 벌을 받을 수밖에 없지.
그럼.
내가 안 죽였는데 날 죽였다 하지 않나. 벌 받았네.
방어권 사지도 않고, 아유.
나 같으면 방어권을 사놨겠다.
아, 저 왠지 삼성님만 방어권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딱 공격권밖에 없었거든요.
그럼 방어권이 없으시다고?
방어권이 없다고요, 양띵님?
아, 예, 예. 바꾸셔도 돼요.
공격하면 되겠잖아요.
아니요, 바꾸셔도 돼요.
삼성님께 그렇게 해줬나?
바꾸세요, 바꾸세요. 저는 상관없습니다. 어떤 곳이요. 저는 단지 제 거를 그냥 누군가에 주고 싶어서. <laughs> 어떤 사람이든 상관없어요.
폭탄 테러 아니야?
저 잠깐만요. 저 지금 양띵님 방 안 들어가 봤거든요, 아직? 양띵님 들어갔나요, 벌써?
아니요, 저 안 들어갔어요.
아, 잠깐, 이거 지금 가면은 놀라야 하나요, 이거?
아무,
놀랄 정도?
그러면은 저거 TNT ban도 삼성님이 대신되는 거네요?
어머.
어머, 어머.
그게 무슨 소리예요?
이 앞에 TNT ban 돼 있잖아요. 바로 앞에. 당신 눈 앞에.
그럼 바꾸셔야겠네, TNT.
TNT 좀 줄까?
수고하세요.
아니죠. 이거 어차피 합격하려면은 밴된 거를 쓰면은 합격을 못 하잖아요.
네, 합격하려면 네. 그렇죠. 아, 양띵님이 설마 밴이 됐으면 좋겠다, 저기서.
그러네, 그러네.
양띵님, 제 거 한번 봤어요?
아니, 한번 볼까요? 왜요, 왜요, 왜요?
아, 한번 봐보세요, 한번. 저 그 다음에 봐볼게요.
아, 딱, 동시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양띵님 한번 보고 그 평가를 해보세요.
예.
바꾸길 잘했나 안 했나.
자, 아?
내가 떨려.
삼성아, 왜?
<laughs> 야.
야!
삼성아, 왜?
왜? 별론가 봐. <laughs>
별론가 봐.
아, 삼성아!
예?
너 나랑 이단성 쌍둥이니까 빨리 들어가봐.
<laughs> 나 지금 들어가 봤는데 뭔지 알았어.
빨리 들어가봐.
아, 궁금해, 씨.
뭐야?
너랑 나랑 이단성 쌍둥이거든.
<laughs>
자, 서로를 위해서 많이 말해주자. 알았지?
예, 누나, 감사합니다.
그래, 그래. 자, 서로를 위해서 하는 거야, 이번 판.
우리 동맹 됐어.
저희는 이제 그 교환권으로 인해 거의 팀이 됐어요, 한 팀.
예. 자, 대충 알지?
저희,
어떤 느낌인지.
예, 알겠습니다.
오케이, 좋아. 자, 그렇다면 순서 정하도록 하죠.
아, 맞다.
맞아.
누구부터 할까요?
저요, 저요.
예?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요?
가위바위보 1등한 사람 거에서 시계 방향으로 가요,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가죠, 시계 방향. 예, 시계 방향으로 가죠. 어때요?
좋아요.
그래요.
그제요?
자, 누구부터 가위바위보 이거로 소수파가 빠지게 할 건가요?
가위바위보.
다수파가 빠지게 할 건가요? 자, 소수파가 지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네.
오케이, 오케이.
서 있는 거, 쭈그리는 거, 눕는 겁니다. 자, 하나, 둘, 셋.
예.
아싸, 내가 이겼다.
그러면, 예,
나가세요, 후추님.
아니, 파니까,
후추님이 꼴등이에요, 꼴등.
꼴등.
나이스.
나이스.
자, 후추님 꼴등.
야, 삼성아 살았다.
자, 하나, 둘, 셋. 자, 두
오케이!
오케이, 둘이 나갔어요.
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하세요. 자, 가, 가, 위, 바, 위, 또.
나는 주먹이지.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나 아니야? 나 눈꽃 오빠랑 나랑 하는 줄 알았어.
눈꽃님이랑 서넹님만 하는 거죠.
아.
아,
우리 둘이? 우리 둘이?
네, 둘이. 왜냐, 두 분이
왜 둘이 하죠?
왜?
소수파였으니까.
아니야, 근데 어차피 1등만 고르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네.
시계방으로 가면 1등만 하면 되긴 한데.
아, 그렇군요. 3.
3, 2,
우후!
자, 그러면 삼성이 방향부터 시계 방향으로 돌도록 하겠습니다.
시계 방.
삼성이부터. 자, 삼성이부터.
그럼 난가? 삼성이다.
저 다음에 그러면은 미소님, 양띵님, 눈꽃님, 서넹님, 후추님 순.
오케이.
나 꼴찌네.
오케이, 오케이.
삼성아, 이라서 쌍둥이 형이다.
예.
알았지?
예, 형님.
내가 니 거 판은 다 읽고 있다고?
예, 형님, 저도 다 읽고 있습니다, 형님.
우리
완전 이거 사기 아니야? <laughs>
사기단 아니야? 이거 진짜 사기단?
일단, 자, 우리 일단 둘이 똑같은 거 만든 거 있지?
예, 그럼요.
딱 느낌 올 거야.
예.
자, 알아서 잘해. 어이.
예, 예, 형님.
플라이 써주세요, 여러분.
네.
네.
지금 바로 하면 되나요?
예.
어이, 그럼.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형님, 갑니다, 형님. 형님, 받으세요, 형님! 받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다.